자, 오늘 엄쌤과 함께 공부해 볼 부분은 세가영 삼 권 까만 책에 육 강에 있는 내용입니다. 육 강의 제목은 종속 접속사와 완료형이 함께 쓰이면 이란 제목이 달려 있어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키는 그런 접속사들 중에 무슨 when, before, after 이런 시간에 관련된 거, although, 뭐 though 이런 것들을 이 전 강의에서도 배웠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배워본 스타일로 하나를 가르쳐 드릴 게 있어서 오늘은 그 접속사를 쓰는 문장 안에 완료형을 넣을 거예요. 여기에 완료형 들어가도 되나? 할 만한 자리에 완료형이 들어갈 거라서 약간 생소하신 분도 있을 거지만 오늘 그걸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라는 접속사를 가지고 아주 우리가 기- 옛날에 만들었던 기본 문장을 먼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숙제를 끝낸 후에 전화할게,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뭐뭐한 후에 음, 내가 숙제를 끝냈어요.
After
그러니까 I, I finish 어, 내 숙제.
I finish my homework.
그 다음에 나는 전화할게가 남았어요. 원래는 그런 식으로 할 때 이 부분 내가 숙제 끝낸 후에 할 때 그 끝내다라는 부분은 이제 현재형으로 많이 들어갔었고 전화할게 오니까 이제 미래형이 이제 들어가는 이런 거는 일 권에서도 많이 공부를 했었죠. 그런데 오늘은 이 finish 요 자리에 여기에 완료형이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원래 이 자리에는 항상 현재형이나 아니면 그냥 단순한 과거형이 있었는데 여기에 have 피피가 오네 하고 약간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에 have 피피가 올 수도 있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해석이 달라지지 않아요.
해서 달라지지 않아요?
네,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내가 숙제를 한 후에 전화할게도 똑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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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냥 finish를 쓰는 것과 have finished를 쓰는 게 뭐 어떤 차이가 있냐.
응. 응.
그래서 차이를 굳이 이제 얘기를 나눠 해보면
현재형 대신 완료형을 쓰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 예처럼 현재형을 사용하면 finish라는 동작을 아직 하기 전 같은 느낌이 드는 반면 두 번째처럼 완료형을 쓰면 이미 시작된 행동이 진행 중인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완료형을 쓰면 동작이 완전히 확실히 종료된 뒤에 다음 행동이 이어진다는 느낌을 더 강하게 줄 수 있어요. 즉, When I move, I will buy a new table 의 경우 move라는 현재형을 쓰면 아직 이사가 시작되기 전 상황으로 이사를 하면 새 식탁을 사겠다라는 의미지만 have moved 라고 현재 완료형을 쓰면 이사가 이미 시작이 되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동시에 확실히 이사가 다 끝나면 새 식탁을 사겠다라는 의미로 이사가 완전히 종료된다는 조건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더라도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라 라는 의미로 오늘은 요 자리에 이제 have 피피를 다는 연습을 해볼 텐데, 그런데 여기, 요거를 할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또 어설프게 어? 이렇게 after도 나오고 뭐 before도 나오고 뭐 until도 나오고 여기에도 막 앞에 뭐 have pp 막 붙이던데?
음,
근데 나중에 이제 문장 만들 때 have pp 붙여야지 하다가 내 마음대로 붙이면 안 되는, 안 되는 게 이 앞에 after 나오는 부분은 뭐예요? 상황을 설정해주는 파트예요.
어,
뒤에 이제 그러면 뭘 하겠다, 어떻게 됐다 라는 메인이 되는 문장은 뒤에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have 피피는 이렇게 상황을 설정해주는 이 부분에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메인이 되는 문장에는 올 수 없어요.
안 돼요? 어,
그거는 옛날에 이제 have 피피를 설명할 때 옛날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have 피피가 이제 콕 떨어지는 시제가 아니라 펼쳐져 있는 시제다 보니까 after 같은 경우는 명백히 뭐뭐 한 후에 라고 콕 떨어지는 시제죠.
그쵸. 어, 어. 후에,
그리고 when도 뭐뭐 할 때 하고 콕 떨어지는 시제고 심지어 뭐 ago 같은 그런 애도 몇 년 전에 내 생일 때 이렇게 뭔가 어떤 한 시점을 콕 집는 그런 문장에는 have 피피를 쓸 수 없다고 배웠고 그때 이제 have 피피를 그러면 언제 쓰냐면 기간 얘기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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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 동안, 언제 이후로 쭉 요런 거 할 때 have 피피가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건 이제 여기 쓸 때 얘기예요. 여기에 쓸 때 얘기.
어, 어,
근데 설정을 해줄 때 상황을 깔아주는, 상황을 설정해주는 요 부분에는 have pp 쓸 수 있어요.
어,
여기에만 안 오게 하시면 돼요.
음, 아, 어. 그럼 이렇게 쓰고 그냥 여기다 미래를 써도 되는 거죠? 어, 어, 네.
네, 돼요. 왜냐하면 이게 현재 완료잖아요. 현재 완료도 어쨌든 현재에 걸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뒤에 미래가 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음, 상관, 어.
시간의 전후를 정확히 얘기하는 접속사 before, after, when이 쓰인 경우 주가 되는 문장인 주절에는 과거에서 현재까지 펼쳐진 시제인 현재 완료형은 사용할 수 없어요. 오늘 강의에서 배운 대로 접속사 before, after, when의 바로 뒤에 나오는 문장에는 완료형을 사용할 수 있지만 주가 되는 문장인 주절에는 현재 완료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물론 시간과 관련 없는 접속사의 경우에는 어느 위치라도 나타내려는 의미에 따라 현재 완료형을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네.
여러분도. 내가 점심 먹은 후에 내가 옷 갈아입을게.
음,
그러면 점심 먹은 후에
음. have pp 써가지고.
네, 해보세요.
어. After I have had the lunch, lunch,
그냥 lunch. 그런 다음에 옷 갈아입을게.
I'll change, 아니 뭐지? Get a sweat, clothes.
Clothes. 네, 외출복으로 이제 갈아입는다고 표현을 할 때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get changed.
음, 음. 아, get change, change 써야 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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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change 되는 거야.
아, 아, 아.
I'll get changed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Get change. 아,
아니면 I will get dressed. 이제 외출복으로 갈아입는다는 그런 표현이에요.
음,
그래서 after I have had lunch, I'll get changed.
I have 다 하기 싫으면 I've had.
I, 어.
어, 줄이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네네네. 어.
I've had로. 다음부터는 이제 줄이는 걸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네.
Until.
Until.
음, until은 무슨 뜻이었냐면 뭐뭐 뭐뭐 할 때까지예요.
뭐뭐 할 때까지.
내가 그 문제에 동의할 때까지 내 친구들은 기다려줄 거예요 라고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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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그 문제들 할 때 문제.
음. Problem?
Problem은 아니고 problem은 정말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난 게 문제잖아요.
음. Matter?
Matter도 되는데 issue 쓸게요.
Issue.
내가 그 문제들에 동의를 할 때까지 내 친구들 기다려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그러면
Until I've agreed the issue.
agree 한다면 어떤 거에 동의한다고 할 때 on 쓰면 돼.
아, on.
어, on이나 with도 써도 되는데 with는 이제 네 말에 동의해 사람 나올 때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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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ith, 음.
우리 엄마 말에 동의해 이런 거 할 때는 with 쓰고
Until I've agreed on the issue.
음, issues 내 친구들이 기다려줄 거야.
My friend will wait.
음. 맞았어요. 그래서 until I've agreed. 그래서 I have 해도 되고 I've agreed 하셔도 되고요. I've agreed on the issues. My friends will wait. Until I've agreed on the issues, my friends will wait. Until I've agreed on the issues, my friends will wait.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as long as를 쓸 겁니다. 어.
뭐뭐 하는 한.
어, 그러니까 기간을 말하는 거잖아요. long이 as long as가.
아,
그러니까 네가 그걸 하는 한.
그걸 하는 동안. 동안이라고 쓰면 안 돼.
As long as?
어.
어, as long as랑 while. While 자체가 뭔가 내가 뭐뭐 하고 있는 동안에 이런 느낌이라 뭔가 진행되는 느낌이 있는 거야.
어. 아.
그거면서 내가 이거 국 젓고 있는 동안 하면 국을 계속 젓는 건 거잖아요.
어, 어, 어. 어, 그쵸.
그럼 그걸 진행형으로 써줘야 되는 건 거죠.
그렇죠.
근데 as long as는 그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동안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조건이 계속 유지되는 동안.
어. 음.
내가 국을 젓는 한 이렇게는 얘기 안 하잖아.
그렇긴 하죠.
약간의 조건 같은 느낌이 더 붙는 것 같아. As long as는.
어, 어,
내가 이 집을 산다고 마음먹은 한 집을 막을 먹어야지 마음 먹어야지 하고 계속 진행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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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느낌이 as long as 예요. While이랑 조금 다르죠? 결이. 그래서 우리가 좋은 관계를 잘 유지, 잘 맺어놓는 한.
음. Relationship?
Relationship이죠. 좋은 관계면 이제 good relationship 이죠.
Good relationship.
관계는 build 한다고 해.
Build up 할 때 할 때 build?
네. 쌓아놓는 것처럼.
쌓는 거와, 어.
그래서 관계를 쌓는다고 얘기해.
음.
해결해 보면, 음,
As long as we, we've built a good relationship.
음, 하는 한 우리의 신뢰, faith. 어, 우리의 신뢰는 깊다.
신뢰, faith. 음. Our faith, deep.
음, is deep. 그래서 as long as we build a good relationship, our faith is deep.
As long as we have built a good relationship, our faith is deep.
음.
마지막, As long as we built a good relationship, our faith is deep. 지금은 요쪽에다가 이렇게 have pp를 달았잖아요.
네.
과거 완료로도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그냥 한번 시켜볼 건데 이거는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어, 과거 완료는 언제 많이 썼었냐면 두 개 다 과거의 이벤트인데 먼저 일어난, 훨씬 더 먼저 일어난 얘기를 좀 구분해주고 싶을 때 had pp를 썼었는데 그거를 뭘 가지고 해보냐면 if나 whether를 써도 돼요.
음. 네. 어. 음. 음. 음.
근데 if는 원래 뭐뭐 하면이지만 제가 if나 whether를 쓰시면 돼요 했던 걸로 봐서 하면의 뜻은 아니고 뭐뭐인지 아닌지.
음. 아. 아, 뭐뭐인지 아닌지? 어.
예, 그게 if도 되고 whether도 돼요.
해도 되고, 어.
똑같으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사용하시면 돼요.
아, 네, 네, 어.
마음에 드는 걸로. 우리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봤어요.
음.
뭐라고 물어봤냐면 내가 어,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충분히 했는지 안 했는지 물어보셨어요.
음. 음. 음.
예요.
음.
그럼 물어보신 거 언제 있는 일이에요?
어.
우리 선생님, 어, 과거.
옛날에.
네가 시험 대비로 공부를 좀 했는지 안 했는지 물어보셨어.
어.
그럼 그 공부한 거는 더 과거죠.
더 가고겠죠. 그렇죠.
어, 좀 시간을 나누고 싶은 건 거예요.
그렇죠. 어, 어. My teacher asked.
음, 음, 했는지 안 했는지.
어, 그럼 if I had studied
음, 충분히 했는지 안 했는지.
enough for the exam.
Enough. 그 시험을 위해서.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If I had 해도 되고 if I'd 줄여도 돼.
If I'd, 어.
If I studied enough for the exam.
음.
My teacher asked me if I'd studied enough for the exam. My teacher asked me if I'd studied enough for the exam. 이 완성이 됩니다. 또 책에 있는 문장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좀 재밌는 표현을 제가 넣어놨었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날 보지 않았대.
음. 음. 날 보지 않았다고?
음.
음. My son didn't see
어, my son didn't see me 했죠.
me. 어.
보지 않고 대신 이런 느낌으로 할 거야.
어. 어.
대신은 원래 하면 instead 예요.
Instead of, 어.
그런데 그거 안 쓰고 but을 써도 그런 느낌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어.
그는 얘기는 안 했지만 뭐 했어.
만?
이런 식으로 할 때 뭐 she didn't tell me but 어떻게 했어요.
어. 음. 음.
이렇게 할 때는 우리나라 말로 자연스럽게 바꾸면 대신 같은 느낌이거든요.
대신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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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나 느낌보다는 이런 거 거짓말할 때 하는 내용이거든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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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들은 나를 보지 않고 눈알만 대굴대굴 이렇게 <laughs> 초점 잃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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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처럼 눈 알은 안 해도 돼.
아, 아, 누나를, 아이,
아, eye를 굴린 거야.
어, 롤?
응. Roll.
아, 그 눈알을 굴리는 거야?
Roll 누구의 eyes 하면은 눈알 굴리는 거야. 당황했을 때. 아니면 거짓말했는데 발각될 것 같을 때.
아, 음, 응?
그래서 he didn't see me, but rolled his eyes.
But rolled his eyes.
Rolled his eyes.
아,
He didn't see me, but rolled his eyes. 왜?
음, 음,
Because 왜냐하면 걔가 예전에 나한테 거짓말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눈알 굴린 건 지금 얼마 되지 않은 과거야.
그렇죠.
거짓말한 거 그보다 더 와야.
훨씬 전이죠. 어.
근데 발각될 것 같으니까 지금 그렇게 한 거지.
어, 어. 거짓말 했다고?
응.
He had lied me.
응. To me.
아, to me.
응, lie to me. 앞에부터 해보면 My son didn't see me but rolled his eyes because he had lied to me. My son didn't see me but rolled his eyes because he had lied to me.
음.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My son didn't see me but rolled his eyes because he had lied to me. have 피피가 한 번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왜 앞뒤에 다 있어?
어, 그쵸. 어.
이상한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까봐 그런 경우를 만들 수도 있어요.
만든다는 거 억지로 만든다는 거예요?
네, 그런 상황이 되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아, 상황이 그렇게 되면?
네, 놀림을 당한다고 할 거거든요.
음, 음, 음.
누구한테? 친구가 날 놀린 거지.
Bully?
어, bully는 이제 못 살게 막 구는 거죠. 그 정도 급은 아닌데 얘가 날 놀려.
어, 어. 어. Mock가?
목도 돼.
어.
목도 돼. 목도 돼. 어, 기억 잘하네요.
어.
목도 있고 또한 이거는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어. 어.
이름 부르기야.
이름 부르기?
응.
Call your name?
Name calling.
Name calling.
어, 이게 하나의 명사야. 이렇게 하면 name calling이 이제 약간 놀리는 거야.
어, name calling.
동사로 바꾸면 name call이 그냥 동사인 거지.
응. 얘는 놀리다.
음, 그럼 내가 놀림을 받은 것처럼 해야 될 거예요, 지금은.
받을. 그쵸.
그녀가 놀림을 계속 당해왔지만.
어.
그러니까 한 번 딱 당한 게 아니라 좀 길어.
어.
계속 당해온 거야.
어. 어. 그 although she has name called.
음. 음. 지? 어, 근데 수동으로 할 거니까 뭐 하나가 들어가야 돼.
어. Although she has been name called.
맞았어요. Although she has been name called. Although she has been name called 하면 얘가 계속 놀림을 받아왔지만 음, 그녀는 아무에게도 그걸 말하지 않았다.
음. 어.
어, 라고 할 거야. 어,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았다고 할 거예요.
어. 음, 음, 음.
우리가 왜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하고 짝 과거일 것 같잖아요.
그쵸.
어, 과거로 해도 사실은 되긴 하지만, 음, 되긴 하지만, 그러려면 이제 이 앞에 있는 has been이 더 과거형으로 돼야 되는 거겠죠.
돼요? 어. 어. 더 과거야 되는 거, 되는 거야, 되는 거야.
had been으로.
어, 어,
그런데 저는 어, 과거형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어,
그냥 여태까지 계속 그래왔지만 아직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알았어. 어, 어,
이거예요. 왜 완료형 할 때 여기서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뭔가 영향을 받아왔다라는 거 할 때도 have 피피를 쓰긴 하지만 또 나 아직 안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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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그거 했잖아요.
음, 어,
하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방금 뭔가 완료된 것처럼 그런 거 할 때 과거형 대용으로 쓰는 have 피피도 많이 쓰기도 했잖아요.
어, 어, 그쵸. 응, 어, 어.
그래서 아직 나 얘기한 아무한테도 안 했어.
음, 음, 음.
지금 시점까지 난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은 거야.
음.
아직도 아직 얘기하지 않았어.
She hasn't, 응, she hasn't talked, told anybody.
Hasn't 음. Told. 누구에게도. Anybody.
어.
그래서 although she's been name called를 오랫동안 당해왔지만 She hasn't told anyone.
음, 음, 음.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았다고 아직. 응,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앞뒤에 다 완료형이 나오게 할 수도 있어.
아유, 어, 어, 어.
어, 앞에는 뭔가 영향이 오랫동안 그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된 거, 그 뒤에는 아직 그런데 뭐 하지 않았다.
계속 하고, 있, 어, 하고, 알았어.
이런 식으로 문장을 짜맞추면 앞뒤에 다 완료형이 나오기도 해요. 완료형은 왠지 한 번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라고 뭔가 인식을 갖고 계실까봐 그러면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때 이건 뭐야?
음, 음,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음,
근데 의미상으로 이렇게 만들면 앞뒤에 완료형이 나오기도 할 수도 있어요.
음,
이런 문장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여러분이 이제 하실 건 책에 제가 조금 그래서 해석해보라고 문장들 좀 길게 만들어 놨으니까 아, 이런 거 나와도 약간 당황하지 말고 해석 이런 식으로 해야지 하고 어, 자기 혼자 해석해보고 밑에 있는 해석본 보고 하면서 좀 익숙해지시고.
음, 음. 그럼 이번에서 배웠던 거랑 약간 다른 거네요?
만약 우리말 그대로 그녀는 괴롭힘을 당했지만 말하지 않았어 와 같은 과거로 만들고 싶었다면 괴롭힘 당한 일은 훨씬 더 이전의 과거이므로 had 피피를 사용하는 과거 완료로 표현해 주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이 모든 것은 과거의 일이므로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전혀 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이와 같이 현재 완료를 사용하면 우리말 해석이 달라지지는 않지만 현재도 이와 같은 상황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우리말 해석은 같지만 과거에 있고 끝나버린 일인지 현재도 그런 상황이 계속되는 상황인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